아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<clears throat> 자, 이 아이는 그 <clears throat> 백두대간 어, 백운산을 어, 넘어서 이렇게 그 넘어서 탐방을 하고 이렇게 오, 오다가 보니까, 자, 이곳에는 그 저기 어, 영담 어, 김어수 시인이 어, 본명은 소석이라 합니다. 김소석. 천구백구 년 일월 사일 강원도 영월군 상동면 직동리에서 출생, 천구백이십이 년 범어사로 출가. 아, 그러니까 그 시인이 범어사 그 절로 출가를 했군요. 아, 이십오 년간 승려 생활을 하였으나 천구백삼십 년 아, 일본 어, 하원중학교, 천구백삼십팔 년 중앙불교 어, 전문학교를 졸업하였고, 어, 천구백삼십이 년 조선일보사의 시조, 조시 발표로 작품활동을 하였으며, 어, 이십사 세 때 항일 청년운동으로 육 개월간 아, 옥고를 치르기도 어, 하였다. 이렇게 그 지금 그, 어, 나와 있고요. 천구백사십오 년 교육계에 투신, 부산 경남지역 교감 교장, 부산 금정중학교 교장 역임과 천구백육십구 년 대한불교 조계종, 어, 중앙삼잉 상임 그 교포사로 전국에서 어, 강론을 하였고, 팔십일 년 한국문인협회 아, 시조 분과회장, 어, 천구백팔십일 년 노산문학상을 수상하였고, 어, 천구백팔십삼 년 한국현대사의 시조, 어, 인협회를 창설, 초대 회장을 역임하였으며, 천구백팔십오 년 일월 칠일 입적하였다. 이렇게 그 나와 있는데, 시조집이, 자, 그 영담 김어수 시인이, 어, 시조집을 만들어낸 게 그 희귀선, 희귀선의 꽃구름, 어, 그 다음에 햇살이 쏟-, 쏟아지는 뜨럭, 어, 뜨락, 이 짙은 향기를 의하리, 이렇게 그 수필집들을 다란게 피는 언덕, 뭐 이렇게 그 여러 가지 대다수로 이렇게 그 또 그 다음에 뭐 절의 반야심경 해설사, 이렇게 해서 이 사람이 그 어수 그 영담 김어수 시인이 어 이렇게 그 했다고 이렇게 그 어 전해지는 김어수 시인 이게 공원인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어, 잠시, 어, 야인이 오다가 그 김어수 시인, 어, 시인의 그, 그런 그, 어, 공원을 지금 잠시 탐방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하고 있는데, 자, 여기 그, 아, 여름에 한때는 아주 그 굉장히 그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오, 저기는 보니까 그 어수 정자가 이렇게, 김어수 정자가 이렇게 있고요. 자, 주위에는 이렇게 그, 어, 한적한, 아, 산과 이렇게 그, 아, 이렇게 앞에는 또 개울, 개울들도 이렇게 그 아주 그 자리가 굉장히 좋습니다. 이렇게 보니까 뭐 명당은, 어, 명당은 아니겠습니다만, 자, 앞으로는 이렇게 그 강이, 어, 강에, 강이라기보다도 개울, 개울이, 아, 개울이 이렇게 그 흐르고 있고요. 자, 그 아주, 어, 자리는 뭐, 어, 굉장히 그 좋은 것 같습니다만은. 그래서, 자, 야인이 그래서 여기 잠시 들려서, 어, 하산길에 잠시 들려서 이렇게 또 그, 어, 영담 어수, 어, 김어수 시인의 공원을 들려서 이렇게 잠시 한번 이렇게 그, 어, 살펴보고 있습니다. 자, 근데, 아, 여기도 이렇게, 아, 공원이 이렇게, 아, 단조롭게 잘 이렇게, 음, 꾸며져 있습니다만은, 자, 앞에 보이는 이 아주 산도, 아, 산자락도 굉장히 그 일품이네요. 자, 물론 뭐 가을산도 가을산이지만, 아, 굉장히, 아, 좋습니다. 그래서 여기 보면은, 어, 영담 김어수 시인의 시인 생가, 아, 생가지라고 이렇게 그 나와 있습니다만은, 뭐 생가는, 어, 생가는 뭐 보이지 않고, 자, 그 옆으로는 이렇게 그 아주 가을 그 산국화가 이렇게 아주 이쁘게 아, 이렇게 피었는데, 아, 향기가 아주 그 대단합니다. 아, 이 국화의 향이 옆을 이렇게 지금 제가 그 지나가고 있습니다만, 아, 향이 아주, 아, 정말, 아, 굉장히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시죠. 노란 게 아주 꽃도, 아, 굉장히 이쁘네요. 자, 그리고 여기는 지금 또, 아, 소나무, 어, 소나무 군락지라기보다는 자, 이렇게 그 영담 김어수 씨의 공원이 이렇게 그, 어, 되어 있고, 아, 여기는 여름에, 자, 여름에 이렇게 여기는 그 사람들이 와서 놀 수 있는, 아, 이 공원 밑에 이렇게 그 텐트를 치고 놀 수 있는 그런 그 캠핑장도, 아, 이렇게 아주 잘 그 정교하게, 음, 잘 만들어 놨네요. 자, 밑에 이렇게 보면, 자, 이렇게 보이시죠? 예. 텐트 치기도 좋고, 앞에는 이렇게 그 개울이 있어서, 아, 다슬기를 건지기도 좋고, 아, 골짜기에, 아, 이렇게 그, 어, 민물고기 또 이렇게 건지기, 건져서, 어, 여름 한때를 아주 즐기기 이렇게 좋게, 아, 이렇게 공원을 이렇게 또 잘 만들어 놨네요. 지금 보니까. 아, 좋습니다. 자, 근데 뭐, 자, 여름에 휴가가 나면, 아, 휴가철이 꼭 장마에 나니까 여러분들이, 아, 이런 걸 뭐 제대로 그 어떻게, 어, 찾아서, 어, 즐겨 보시기를 했겠습니까마는, 자, 자, 한번 보시죠. 여기 그, 아, 여기 보니까, 아, 시인 영담 김어수, 어, 그 시인 선생의 이렇게 그 시비가, 아, 이렇게 또, 아, 적혀 있습니다. 적혀 있고, 아, 괜찮네요. 정말, 아, 좋습니다. 앞에는 개울이 이렇게, 자, 사람들이 와서 또 야영을 즐길 수 있게끔 이렇게 아주 그 잘 해놨네요. 깔끔하고 물도 아주 굉장히 깨, 깨끗합니다. 지금 여러분, 자, 이 물, 자, 물이 보이시죠? 아, 굉장히 깔끔합니다. 물이 깔끔할 정도가 아니고 굉장히 깨끗합니다. 이 강원도에는 아직까지 그, 아, 그 청정지역이라서, 아, 개울마다, 어, 계곡마다, 아, 물들이 이렇게 항상 이렇게 아주 깔끔하답니다. 자, 아, 그래서 여기 이렇게 보니까 이제 김어수 시인, 아, 시인의 그 동상이 이렇게 서 있습니다. 서 있는데, 자, 그 영담 그 시인 김어수 선생의 그 봄비라는, 아, 그런 그, 아, 시비가 이렇게 있고, 자, 여기 그 영담 김어수 시인의 그 기념비가 이렇게 그 서 있죠. 영산. 아, 보십시오. 음, 이렇게 그거는, 아, 동상입니다. 김어수 시인의 동상. 야, 근데 이제 뭐, 영산이라는 그 시인데, 가을산 단풍길에 돌을 밟고 걷다 보니 옥처럼 맑은 물이 굽이치며 꺾이는데 다리 밑 긴 그림자가 나를 따라 흐르네. 아, 그 시가 참 멋있습니다. 저만큼 흰 구름이 일렁이는 잿마루에 펄럭이는 소매자락 냇물에 비치는데 먼 허공 바라, 바라고 서서 갈 길 잃은 나절인가. 다락에 올라앉아 내가 나를 찾다 보니 어느새 석양빛이 뜰하게 가로눕고 푸른 매 물에 떨어져 구름 속에 비치다. 이렇게 그, 아, 영상 그 <clears throat> 시라는 게 영담 김어수 씨의 그 시가 이렇게 시비가 이렇게 있는데 위에는 아, 영담 시인이 이렇게 어, 보고 있네요. 보고 있고, 아, 참 좋습니다. 아늑한 게 정말 좋습니다. 자, 저기는 이제 작은 그 벼랑에 아, 돌섬이 이렇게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주위에는 뭐 코스모스들도 이렇게 있고요. 그래서 제가 어, 김어수 어, 그 시인의 어, 봄비라는 그 시를 한번 뜨고 한번 더 그 읽어보고 읽어드리겠습니다. 어, 봄비, 시인 김어수. 아, 꽃잎 지는 뜨락, 연뜻빛 하늘이 흐르다. 어, 세월처럼 도는 선율, 한결 저녁은 고요, 고요로워 그 누구 치맛자락이 스칠 것만 같은 밤, 저기 아스름이 방울지는 여운마다 아, 뽀얗게 먼 화폭이 메아리쳐 피는 창가, 불현듯 뛰쳐나가서 한푹 한푹 젖고 싶은 마음, 놀처럼 번지는 정, 그 계절이 하 그리워 벅찬 숨결마다 닮아가는 체념인가, 호젓한 좁은 산길을 홀로 걷고 싶은 마음. 이렇게 갖고 아, 그 봄비에 대한 그 시비가 아, 정말 좋습니다. 어, 제 마음을 또 이렇게 그 찡하게 만드네요. 자, 저도 그 시를 굉장히 참 좋아하는 편인데, 자, 여기 그리고 주위에는 이렇게 이제 꽃들이 어, 뭐 단풍들이 있습니다만 이 단풍들이 별로 그 우리나라 단풍이 아니라 잔단풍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동산이고, 예, 동산입니다. 저기는 어, 아가씨가 단풍을 따느라고. 자, 자, 여기도 그, 아, 옛 고향의 그, 어, 김어수 시인이 이렇게 그 시비를 또 하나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, 자, 가지런히 이쁘게 굉장히 그 보기가 좋습니다. 그 시도, 어, 옛 고향이라는 그 시를 이렇게 해서 시비를 이렇게 또 써놨는데, 어, 멋있습니다. 자, 그래서, 어, 그 옛 고향이라는 거 참 그러면은 옛 고향 그러면 우리도 자, 많이 그 생각이 나죠. 고향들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? 다 고향이 있죠. 근데 그 옛 고향의 그 시를 아, 제가 한번 또 읽어볼까요? 아, 그럼 한번 그 옛 고향의 김어수 시인이 지어놓은 그 시, 옛 고향의 시를 아, 제가 한번 그 또, 아, 이렇게 그 낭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내 자라던 옛 고향을 오늘 다시 찾아드니 살던 오막살이 그도 맞, 맞아 헐어졌고 어머니 물길던 샘도 묻혀지고 꾸려 아버지 이 돌에서 밥때마다 불렀는데 가신지 그동안 사십 년이 되었단 말인가. 엎드려 흐느끼는 이 자식 나도 털이 휘었소. 봄이면 산상 캐고 가을이면 버섯 줍고 석양에 거저 깔고 통감 사락 읽던 곳이 어디가 어디쯤인지 솔만 우묵하구려.
아, 그 정말 그 이런 시를 또 읽다 보니까 아, 야인이 또 가슴이 또 찡해 옵니다. 지팡이 던지고서 잔디밭에 앉았으니 어느덧 눈물 흘러 어, 깃이 적셔지고 낯설은 젊은 사람들은 힐끗힐끗 보는 걸 고에 벗고 같이 놀던 그때 어린 동무 모두가 어, 백발노인되어 서로 봐도 모르다가 성명을 통하고 나서야 겨우 손을 잡다니 내 심은 버드나무 아름 넘는 고목인데 뒷산진 날래는 오늘 또 불고 있고 시냇물 흐르는 속에 어머니 얼굴 보이다. 이렇게 그, 아, 그 찡하네요. 자, 왜 그 고향의 시라는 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만, 자, 마음 정말 마음이 굉장히 찡합니다. 자, 그래서 여기 아, 개울의 동산. 자, 이곳에 앉아서 어, 어, 영담 어수 시인이 자, 이렇게 그 이곳에 아, 이, 이곳에 앉아서 이렇게 그 먼 산을 바라보며 그 시를 짓던 아, 그런 그 이 터라고 합니다. 자, 그래서 여기 그 사람들이 사람들이 참 많이 왔었네요. 이렇게 막, 아, 길이 자, 이렇게 반들반들 나 있어요. 근데 지금은 뭐 아직 어, 휴일도 아니고 평일이라서 그런지 자, 이렇게 또 여기는 아, 시인이 앉아서 그 시를 짓던 이 터에는 이렇게 소나무가 아주 오래 묵은 소나무가 이렇게 아, 울창하게 한 그루가 한 그루가 이렇게 딱 버티고 있습니다. 그리고 자, 이 돌 끝에, 아, 돌담 끝에도 이렇게 그 소나무가 하나 아주 요렇게 그, 자, 앙상하게 아, 이렇게 남아서, 자, 여기 밑에는, 아, 밑에는 이렇게 지금, 자, 물이 이렇게 저 위에서부터 이렇게, 아, 굽이쳐 흘러서, 자, 이렇게 그, 아, 밑에는 내려다 보니까 지금 그 꽤, 아주 꽤 깊은 것 같습니다. 물이 시퍼런데, 예, 그, 물이 시퍼렇습니다. 자, 보이시죠? 아, 아, 뭐 아주 경치는, 아주 경치는 뭐, 어, 더할 나위 없이 그, 그 시인이 앉아서 시짓기는 딱 좋은 그런 장소인 것 같습니다. 아, 보십시오. 어, 그래서 지금 물이 이렇게 흘러내려가는데, 아, 좋습니다. 아, 아, 고기들이, 아, 고기들이, 아, 물에서 노는 모습이, 아, 물에서 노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. 자, 어디에 이렇게, 근데 저것은 그 뭐 송어도 아니고, 뭐, 아, 뭔지 모르겠습니다만은, 자, 저 위에 보이는 게 저것이 그 아까 야인이, 아, 탐방하던 그런 그 높고 높은 아주 그 전설적인 산, 백운산이라고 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야인, 아, 아, 여기에서, 자, 그, 어, 김어수 시인, 아, 공원에서, 아, 이렇게 그 영상, 아, 마무리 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우리 그, 아, 이 야인, 야인의 그 가족 여러분. 자, 하여튼 어, 고맙습니다. 우리 그, 어, 이 야인의 시청자 여러분들께 항상 제가 아, 거듭 그 말씀드리지만, 아, 우리 그 시청자 여러분들한테, 아, 야인의 시청자 여러분들이 있으니까 야인이, 아, 그 참, 어, 힘이, 어, 힘이 생기고, 아, 이렇게 그 힘이 들어도 할 수 있는 그런 그 저력이 여러분들 때문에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여기에서 자, 이만 그 영상, 어, 마치기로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빠이빠이.